교실에서 한 아이가 어 뭔가 이제 활동을 잘 못하고 있었어요. 고삼인데. 그래서 제가 가서 어 이거 그러면 조금 다른 빈칸 채우는 거 어려우면 스쿨 있잖아. 스쿨이라도 좀 써봐 라고 딱 했는데 굉장히 그 짧은 찰나에 저는 느꼈어요. 아, 이 친구가 고삼인데 지금 스쿨을 스펠링을 지금 모르는구나 라는 게 이제 느낌이 팍 왔습니다. 쎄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바로 몇 초 만에 애가 좀 약간 많이 난처해하길래 아, 그러면 요 활동 말고 다른 거 하고 있어 라고 이렇게 안내를 해줬어요. 혼공 후짜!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혼공쌤입니다. 자, 오늘은 만약에 여러분들의 자녀가, 아, 자녀가 이제 쭉 자라서 한 고삼쯤 혹은 이제 굉장히 좀, 어, 나이가 좀 들어서 거의 대학 갈 무렵이 됐어요. 자, 근데 스쿨이라든지 이런 기초 단어의 스펠링을 지금 몰랐을 때, 못 쓸 때 과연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어떤, 어, 주제입니다. 사실은 그렇죠? 실화의 바탕을 두고 있고요. 어, 이게 스쿨이란 것은 이제 뭐 실제로 이제 하나의 지금 실화의 예를 든 거긴 하지만 이게 뭐 다른 식으로 될 수 있겠죠. 그만큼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기준으로 영어 어떤 기초가 안 돼 있다든지 이런 걸 이제 또 적용해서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고삼 담임을 할 때였어요. 담임을 할 때 이제 문과반, 네, 문과반. 특히 이제 이과도 이과지만 문과가 요즘 이제 학력이 굉장히 좀 떨어지는 현상이 좀 급격히 드러나고 있는, 어, 시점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거든요. 자, 그래서, 어, 문과반 들어갈 때는 제가 조금 더 사실은, 어, 신경을 써요. 왜냐하면 아이들이 더 이제 무기력함에 이제 빠지면 안 되니까요. 그래서 아이들이 수준이 이제 뭐 이게 어떻게 보면 천차만별이고 또 이래가지고 좀 신경 써서 이제 활동을 준비하고 이렇게 하는데, 사실은 이제 고삼 정도 되면 보통 이제 이비에스 연계 교재를 풀잖아요. 이비에스 연계 교재로 이제 영어를 푸는데, 아, 그거를 따라가기, 에, 쉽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잘하는 친구들은 또 이제 많이 또 이제 밖에 있는데, 어, 평준화 고등학교 기준으로 했을 때는 또 그게 쉽지가 않아요. 네, 쉽지가 않습니다. 뭐 학군지 평준화 같은 경우는 또 상황이 다르겠지만 학군지도 만약에 아니다라고 했을 때는 굉장히 좀, 어, 어렵습니다. 그 친구들한테는. 자, 그래서 여튼 그 친구를 제가, 어, 발견을 해가지고, 야, 얘 지금 스쿨을 못 쓰는구나 하고 다른 활동을 이제 시켰는데, 다른 활동도 이제 조금 조금 이렇게 하는 정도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다음으로 뭘 시켰냐면, 아, 그러면, 어, 휴대폰으로, 어, 네이버 열어가지고 이제 뭐 전자사전 찾아서 거기 있는 단어를 베껴 써도 된다라고 했어요. 왜냐면 알파벳은 알고 있을 거라는 생각을 했고, 알파벳을 이제 옮겨 적는 거 정도는 가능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아, 그것마저도, 어, 순탄치가 않더라고요. 순간 그 생각을 했어요. 아, 분명히 이 친구가 알파벳하고 약간 본인이 아는 기본 단어 정도는 있을 것이다. 짧은 것들. 하지만 너무나 오랫동안 이 친구는 담을 쌓아왔기 때문에 영어랑 지금 거의 이제 분절된 상황이다. 즉 다시 말해서 고삼이라는 숫자하고 어, 지금 이 친구의 수준하고는 지금 관계가 없는 거예요. 네, 즉 고삼이라는 걸 떼야 돼요. 이 친구는 초등학교 저학년 때 본인이 해왔던 것을 그대로 그냥 갖고 있는 상태인 거예요. 오히려 그때에서 조금 마이너스가 되는 상황이겠죠. 그러면 왜 장벽이 일어났을까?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죠. 이 친구한테 물어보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이 친구는 분명히 네, 이게 초등학교 요즘은 삼 학년부터 영어가 시작되기 때문에 그 전에 뭔가 좀 이제 먼저 선행이 이루어졌거나 아니면 삼 학년 들어가서 이제 하는 과정에서 분명히 이제 학교 교육 과정하고 첫 번째는 괴리가 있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즉 친구들하고 갭이 있어도 학교 꽤 쉬우면 애가 따라가겠죠. 그렇잖아요. 따라가면 포기는 그렇게 일찍 하진 않습니다. 근데 그때 수준으로 이제 머물러 있다는 것은, 그쵸, 삼 학년 전후해서 혹은 이제 삼 학년 전이나 삼 학년 거의 시작하자마자 얘는 이제 손을 놓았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어, 너무나 이제 안타까웠습니다. 안타까웠어요. 아예 이렇게 손을 놔버린다라는 거, 그거는 결국 시간이 지났을 때 학습이 전혀 누적이 되지 않고 고등학교 삼 학년 나아가서 이제 어른이 된 시점까지도 그 친구는 초등학교 이제 저학년 혹은 초 한 삼 정도 수준에 이제 머물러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고, 여러분들은 아실 거예요. 사회 살아가면서 뭔가 좀 애매하게 영어 때문에 답답함 그리고 불이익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요. 저는 그래서 이 친구한테 아, 안 되겠다, 뭐 상담을 하고 이러기에는 이 친구가 조금 그래도 좀 센 캐였어요. 센 캐. <laughs> 약간 좀 센 친구고 모르죠. 겉으로는 센데 속으로는 또 상처가 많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아, 이 친구 아마 이제 아, 좀 영어 때문에 어릴 때 좀 트러블이 세게 있었겠구나라는 좀 생각을 해가지고, 아, 이게 이거를 지금 어떻게 보면 십 년이 지나가지고 제가 갑자기 뜬금없이 이 친구 한 열여덟, 열아홉 살 됐을 때 그걸 뜬금없이 이렇게 풀어내기에는 저도 래포가 좀 부족하고 쉽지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얘가 이제 만약에 사회 나가서 뭔가를 했어도 하게 돼도 영어 때문에 뭔가 이제 알게 모르게 불편하거나 본인이 스스로 불편한 느낄 확률이 너무나 높으니까 아, 이대로 이제 가만히 둘 수는 없었어요. 그래서 그 친구 뭐 좀 하더니 또 이렇게 엎드려 있고 이러더라고요. 아, 이게 동네 삼촌의 마음으로 봐도 좀 안타깝더라고요. 안타깝더라고요. 당장은 뭐 이제 아르바이트하고 뭐 하면 본인한테 목돈이 되겠죠. 하지만 그 이상 뭔가 이제, 어, 급여도 올라가고 처우를 더 이제 개선하기 위해서는, 그렇죠. 뭐 다양한 영, 능력이 있겠지만 그 중에 영어는, 그렇죠. 영어도 가지고 가는 게 훨씬 낫다는 걸 우리는 다 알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해봤냐면 이 친구한테 어 이제 쉬는 시간에 이럴 때 심부름을 한번 시켜봤어요. 어, 선생님 깜빡하고 뭐 놓고 왔는데 교무실 가서 쌤 자리 알아 했더니 어, 쌤 자리 모르는데요. 아, 쌤 자리 좀 물어가지고 찾아서 거기 있는 뭐 뭐를 어떤 위치에 있으니까 그거 좀 갖고 와줄래? 어, 미안해 쌤이 두고 왔어 라고 부탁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 어, 일종의 심부름 안에 한 세 가지 정도 조금 어려운 요소를 해놨어요. 특히나 저는 정리가 잘 안 된 사람이기 때문에 <laughs> 그 친구한테 더 높은 수준의 요구일 수도 있는데, 그럼 이런 생각 들 거예요. 이 영상을 보는 부모님이나 만약 학생들은, 아니 혼공쌤은 그 아이한테 영어 공부를 더 시켜야지 왜 그 아이한테 어? 조금 뭔가 좀 해보다가 갑자기 심부름을 시키냐라는 생각이 드실 건데, 전 이렇게 생각해요. 그 친구를 당장 제가 앉혀서 상담을 하고 뭔가 하기에는 몇 개 딱 해보니까 아, 이제 각이 나오잖아요. 아, 이 친구 쉽지가 않다. 그러면 이 친구가 일단 먹고는 살아야 될 거잖아요. 그렇잖아요. 장기적 관점 봤을 때는 당장 이 친구한테 영어 성적을 제가 드라마틱하게 올리기는 고삼인데 쉽지가 않다. 그렇다면 이 친구의 일머리라도 있는지를 좀 봐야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뭐 이제 뭐 스카이 나오고 훌륭한 뭐 이렇게 대학 나오고 석박을 한다고 하더라도 사실은 사회 나와서 취업을 하거나 직장에 가보면 일머리가 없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고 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일머리가 직장에서는 오히려 더 사실은 중요한 지점이 많다는 거거든요. 똑같은 걸 시켰는데도 깔끔하게 처리하고 상대방 입장에서 굉장히 신속하게 뭔가 좀 공감해가면서 하는 친구들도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저는 일단은 일머리가 그럼 이 친구는 있는가 혹은 일머리에 대한 센스가 있는지 좀 체크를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했던 거고, 마침 했더니 이 친구가 깔끔하게 잘 해오는 거예요. 정리라든지 이런 것들, 어떤 과업을 수행하는 능력은 솔직히 저보다 더 나아 보였어요. 그래서 일단은 허, 다행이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렇잖아요. 이 친구는 일머리가 좋고 어떻게 보면 싹싹하니까, 아, 싹싹하니까 해오는 과정이 밖에 나가서 알바를 하든 취업을 좀 했을 때 그쪽에서 인정을 받을 확률이 높죠. 예, 인정을 받을 확률이 좀 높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이제 인정을 좀 그래도 받는 게 생기면 그 다음에 이제 자기 구멍을 찾아볼 여유가 생기거든요. 그렇죠? 근데 학교에서는 이 친구는 인정받는 게 딱히 없었던 거예요. 왜냐면 고삼쯤 됐을 때는 대부분 다 예, 성적, 공부로만 사실은 인정을 받는 분이기 때문에 이 친구는 얼마나 하루하루가 지겨웠을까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 다행이다. 얘는 앞으로 사회생활 하면서는 그래도 한 번 정도는 도약을 하겠구나. 그리고 그 다음에 언젠가는 영어 공부의 중요성을 느끼고 다시 약간 늦깎이의 공부를 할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친구한테 아, 나중에 너 근데 영어 잘할 수 있을 것 같고 어, 잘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 거야. 그때 혼공TV <laughs> 농담이고, 그때 어, 유튜브에 쌤한테 이렇게 이메일 같은 거 보내면 쌤이 또 이렇게 도와줄 게 있으니까 지금 어, 여기 기초적인 거라도 조금씩 어, 써보고 아니면 사전에서 찾아보고 요런 것 정도는 연습했으면 좋겠다라고 저는 피드백을 주고 그 뒤로도 그 친구한테 이것저것 이렇게 좀 시켜도 보고 이야기도 좀 건네봤어요. 요컨대 어, 우리 부모님들하고 학생들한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이가 어렸을 때, 그쵸, 이게 좀 잘했으면 좋겠다라는 어떻게 보면 부모님의 기준이 좀 세게 되면 아이들을 바라보지 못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아이가 어, 어때요? 부모님이 짜놓은 뭔가 혹은 부모님이 위탁해놓은 어떤 기관의 뭔가 기준을 갖고 아이를 이렇게 어, 평가하고 하다 보니까 애가 겉으로는 짜준 원서, 영상 이렇게 따라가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이미 조금씩 격차가 생기고 있고, 이 격차라고 하는 것은 실제 수준의 격차도 천천히 생기지만 마음의 격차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의 격차가 어느 좀 시점이 되다 보면 더 이상 따라올 수 없을 때, 예, 그때 뭐가 생기냐? 예, 담이 생깁니다. 담이 생기고 아이는 더 이상 영어를 하지 않겠다고 선언을 하는데, 그걸 이제 선언을 하는 친구도 있어요. 네, 아예 뭐 처음부터 말을 하거나 사춘기 넘어가서 이렇게 들이받는 친구도 있지만 그거를 티를 안 내고 그냥 끙끙대면서 끝까지 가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러면 티가 안 나죠. 그렇기 때문에 네, 늘 어, 우리 친구들이 좀 버거워하는 건 없는지, 영어를 하면서 정말 좀 작지만 어떤 성공 경험을 누리고 있는지, 저는 사실 그거를 굉장히 중시 여기고 있거든요. 자, 우리 부모님들, 우리 아이가 너무 힘겨워한다면 그것이 감정의 어떤 격차가 생긴 건지 아니면 실질적으로 어떤 아이가 하는 것들의 텍스트라든지 이런 것들이 실질적인 어떤 수준의 격차가 생겼는지 그 어떤 격차를 잘 관찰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아이가 학습자가 조금이라도 작은 성공 경험을 자꾸 쌓으면서 나가면 그 점은 연결되지만, 만약 그렇지 않고 그냥 쭉 따라간다면 그 점의 거리는 너무나 멀어져서 나중에는 언제 우리가 옆에 있었나 싶을 정도로 예, 거리가 커지고, 그러다 보면 고삼까지 가게 되면 아까 단적인 예로 스쿨을 스펠링을 쓰기 어려운 이런 상황도 생기고, 그때쯤 되면 부모님들도 사실은 거의 포기를 하게 되고, 그 이제 고등에서 이제 가르치는 분들도 아, 힘들겠다라고 이제 포기를 하게 되지만, 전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그 아이가 당장은 영어를 이제 끈을 너무 멀리 쓰니까 조금 놓을 수는 있지만, 그 아이가 언제든지 다시 찾아와서 공부할 수 있도록 다른 식의 어떤 어, 칭찬이라든지 다른 식의 동기부여, 인간으로서 작은 성공은 계속 맛보게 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나. 그게 어른들의 역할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또 이제 작은 에피소드를 가지고 그냥 편하게 어, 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의 또 생각 혹은 경험 이런 것들 댓글 남겨주시고 좋아요, 구독 해주시면 저는 늘 힘이 날 것 같습니다. 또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홍공 후차!